왔어요. 저 자동 업데이트 직전이었어요. 천재 아닌가? 어떻게 말했지 이거?
와우. 나이스.
어?
패턴 좋고.
너도 힘들지 이제?
그렇지.
솔리 암수.
이제 죽여달라 이거지.
해야지.
빠바밤 빠밤빰.
저 다 왔어요.
네.
좌우.
좌완 좌완 노랑노랑. 제가 암수. 뭐야?
이제
박스하고 할 수도?
이거 박스 주우는 거랑 겹쳐서? 네. 바로 갈게요.
쳐놨어요.
다이아다 저거. 내가 먹을게요.
다이아.
뚜두두두두.
소서 암수.
비둘기.
비둘기 때 던짐.
비둘기.
바닥 조심.
네, 채워놨어요.
이거 보자.
본무.
네, 가능.
네.
아까비.
아,
까비.
셋이 셋이 셋이.
오른쪽. 지금 주세요.
네.
네.
코크 암수.
넣어놨어요.
나이스.
이번에 딜 엄청 빨라요.
그럼 아대는 체험만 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동.
소서예요.
네, 한시 룰렛 조심.
오케이. 스페이드.
노란공.
좌우 좌우.
그냥 혼자 드셔도 돼요. 저 아덴이 없어서. 아껴도 되고.
네.
아꼈어요. 끝나고 되죠?
아, 그렇죠. 네.
딱 좋다, 이번에. 우리가 초반들이 조금 밀리네. 창각 비는 만큼.
7시.
7시.
네.
저 한 사이클 다음에 갈게요. 조금 부족하거든.
네. 패턴 보고 갈게요, 그럼. 저 와 있으니까.
네.
이거 카마시 끝나면 되나요?
네, 가능.
네.
패턴 한번 보고 갑니다.
네.
가능?
갈게요.
네.
위에 조심. 좌우.
무력 좀 신경 써주면 좋아요. 주사위.
주사위.
아니네? 아니네?
아래로 주사위.
공놀이.
웨이.
주사위 아니야, 공놀이.
조금 모자랄 것 같은데?
아, 빠져요.
조심해, 조심해.
공 피해요, 공 피해요, 공 피해요. 찐무 때 하면 돼요. 네.
주사위,
주사위에요.
주사위 없고.
주사위, 주사위
끝나고.
주사위.
한다.
왼쪽, 아, 글로 갈게요.
아래로 옴.
아래로, 아래로. 클로버래, 클로버.
아, 클로버 나야, 나. 다행이다.
흩어져, 흩어져. 됐어, 나이스.
아, 이게 되네.
다야, 왼쪽, 왼쪽.
왼쪽!
그다음 하트
오른쪽!
하트 맨 오른쪽.
오른쪽, 하트 오른쪽.
그 다음에 클로버. 먹고, 스페이드.
찐무대 가능.
임무 밀어볼게요.
네. 찐무 때 저도 가능. 네, 비둘기 때, 나이스.
새끼야. 들어와 있어요. 제가 암수.
쳐다보잖아, 기분 나쁘게. 임무 밀었어.
조금 아깝네.
좀 잘 된 듯?
다 나왔다.
그래도 찐무라서 다 박은 듯, 이번에. 잘 빨았다. <clears throat> 많이 오버딜로 간 거라.
보세요.
보는 거.
보기, 보기, 보기.
추가 폭발 때 많이 쳐요.
오.
Good.
저 아덴 70. 솔리 암수.
던짐.
저 보고 와요.
아, 아덴 80.
맞출 수 있어요. 카운터.
나이스.
룰렛 조심.
왼쪽 아래 조심. 저 다 왔어요.
저도 가능.
폭탄이다, 저거.
네. 지금 가죠?
레이저.
솔리 암수.
뭐야.
다 들어왔어요.
네.
나 암수 쿨이야. 방금 던졌어.
아, 내가 던졌어.
오케이.
뜨거. 쫄 나왔어요.
네.
좀 뭐야? 최대한 뭐야?
아래 건 깼어요.
아,
다 깼어요.
네, 다 잡았어요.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모여서.
아까 나왔고.
쫄 잡고.
자리에요. 딜하고. 스페!
하트, 하트, 하트.
7.
하트 스페.
하트 여기, 여기부터 여기.
오케이, 여기.
네, 하트부터 해요.
여기도 하트.
오케이. 하트 여기.
그 다음에 스페 여기 쪽이지.
그 다음에 여기 맞죠? 2번, 2번, 6번.
어.
네.
어.
2번, 6번.
여기랑 여기.
네.
아덴 채워놨어요.
나다.
솔리. 저 아덴 절반? 금방, 금방 채울게요, 이건. 바로 차요.
이건 이번에 돌릴까? 호크님이랑 소소랑? 아니,
저는 썼어요. 아까.
오케이.
전추고 때 썼어요.
나이스.
내려오면 가도 돼요.
에. 들어가 있어요. 호크 암수.
네, 던졌어요.
백 앉아.
미쳤다. 각성기 6천만.
대박이다.
야,
자리, 자리. 라비.
가비.
아니, 안 돼.
2번 되지.
나이스.
너무 좋아.
쳤지.
저 10초 뒤 아덴 가네.
갈 건데, 이제.
꺼져.
나이스. 끝나고 아덴 하면 돼요.
에.
좋아요.
나 스킬이 좀 없다. 깰 수 있겠다.
오른쪽. 문양 확인.
피하고, 나이스 잘 피했다.
피하고.
스나 땡겨요, 여기.
네. 조심.
링 와요, 링.
빨라요, 조심. 위에. 제가 암수.
네, 바로 갈 거예요. 저 암수 2개
네.
나도 하나,
남아서.
네.
나 남아요?
네, 갈게요.
레이저. 위에 조심. 오케이. 지금 켰음.
나다.
위에.
오케이. 쫄 한 번 더 나올 수도?
네. 주사위랑 겹칠 수도.
오케이.
네.
임무 보면 베스트고.
찐무 한번 밀어볼게요. 빨간 공.
좌우, 좌, 이거 내가 빼게, 백, 백, 백.
중간으로 해요.
소서 암수요.
네. 임무 때 갈 수 있어요.
네, 저도 가능. 공누리 빠지고.
밀게요.
공놀이 시간.
공놀이, 공놀이 무시해요.
아니,
나이스.
했다. 무력
밀었어,
나이스.
잡았어. 무력 해봤어.
밀었어.
네.
채워놨어요. 쳐놨어, 나.
네.
쫄 잡자, 이거.
네. 조심하고.
7시 오지 마세요.
호크 암수요.
나 변신한 게.
네.
나 이거 못 보게겠다, 인형.
오케이.
던졌어요.
7시 해줘.
네, 제가 깰게요. 제가 깰게요.
네.
터졌다, 조심, 나이스.
나이스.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주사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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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래에서 할까요? 오른쪽으로 와요.
오른쪽으로 갈게.
오른쪽으로.
클로바.
조금 늦는데.
클로버 먹고.
위에.
스펠, 위에.
스테이지 위. 맨 아래, 맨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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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맨 아래, 맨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좋아요. 그 다음 하트. 카드마술
카드마술,
카드.
시간.
카드마술.
아, 코로님 암수 있죠.
네, 던졌어요.
네.
마지막이에요. 80%.
나 하나 있어요.
호크님은?
또 없어요.
갔다.
오케이.
갔다, 갔다.
조심해. 룰렛 조심해.
아래, 아래 조심. 하클 다스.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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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하하하하하.
하.
이거 오크 아드각성 돼요, 이번에 마지막.
네.
네.
콜 주세요.
저 언제든지 돼요.
되겠다, 이거.
오케이. 그럼 솔리 암수.
해주시면
패턴 보고 갈게요.
던짐.
저도 됨. 네.
가능, 고.
가요.
오크 뛰게.
위에 조심해.
계속. 우리 암수 다 썼죠?
네, 없어요.
네.
오케이.
아, 나 죽을지도.
안 죽어.
아대는 안 차요. 계속 미세요.
네. 이거 계속 보스만 딜이에요.
네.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와, 씨.
오!
한 사이클 남기고 잡았네.
마지막 포커스샷 막타다, 이거. 그지?
아, 너무 멋있다.
신성검인데? 신성검인데?
야,
나거든, 나거든.
신성검인데?
이게 베이커지.